안녕하세요. 영동 탁구교실 관장 박순용입니다. 예, 요즘에 힘드시죠? 예. 어, 오늘은 그 우리가 탁구의 그 지식 또 구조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우리가 기본적인 지식은 알고 탁구를 치셔야 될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탁구의 그 지식하면 이론적 지식, 기술적 지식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론적 구시, 어, 지식은 운동 특성 지식, 또 스포츠 과학적 지식, 이렇게 두 가지로 또 분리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운동 특, 특성 지식이라 하면은 매너, 용어, 규칙, 시설, 장비 뭐 해가지고 나누기도 하고, 또 스포츠 과학적 지식하면 스포츠 심리학, 또 생체 역학, 트레이닝론, 뭐 스포츠 생리학, 자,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 우리 회원님들이 어, 이해를 못 하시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기술적 지식하면 기초기술하고 응용기술. 자, 기초기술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그 포핸드 롱, 백핸드 쇼트, 그리고 이제 뭐 기본 자세, 풋워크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구분이 되고요. 또 응용은 우리가 이제 실전에 쓸 수 있는 푸시나 스매시, 커트, 서브, 뭐 리시브, 뭐 이렇게 드라이브, 뭐 이렇게 통틀어서 이렇게 어, 알고서 우리가 회원님들이 이해를 하고 탁구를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탁구 라켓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어, 우리가 오래되신 분은 알겠지만 지금하고 틀린 게, 과거에는 이, 이 펜홀더라는 라켓이 거의 어, 우리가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세이크라는 양면 라켓으로 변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지금 그 양면으로 치는 이 세이크 라켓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중펜이라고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처음 개발했다고 그래가지고 중펜이라고 해서 요거는 펜홀더 형식으로 잡고 치는 거는 양면으로 뒤로 이렇게 치고 앞으로 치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중국에서 처음, 어, 사용했다고 해서 중펜이라고 이렇게, 어, 우리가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펜홀더는, 어, 일펜이라고도 합니다. 이건 일본에서 이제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일펜이라고 이제 그렇게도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본 자세는 전번에 설명은 대충은 드렸어도 우리가, 어, 신체적인 거나 모든 것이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코치나 감독 모든 분이 그 선수의, 어, 키, 또 체력이나 모든 거를 감안을 해서 지도를 하는데, 어, 똑같이 지도를 해도, 어, 똑같은 폼이나, 어, 기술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설명하는 거는, 어, 참고로 생각해 주시고, 어, 너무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드리니까 이거는, 어, 이런 거구나 하고 내 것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해 주시면 고맙고요. 어, 우리가 제일 기본적인 거는 라켓을 잡았을 때, 어, 시선은 제일 기본적으로 이 라, 네트 흰선과 탁구대 끝 흰선의 눈높이를 맞추는 것이 제일 기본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코트는, 어, 우리가 서 있을 때 과연 내가 얼마나 떨어져야지 제일 편하게 칠 수 있는가 이런 생각들 하는데, 우리가 뭐 일 미터다 뭐 사람마다 조금 틀리니까 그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 사람이 라켓을 잡고 라켓, 아, 탁구대 끝을 대었을 때 요것이 나와 탁구대 보폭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걸 기준으로 잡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자로 일 미터를 잴 수는 없는 거고, 제가 판단했을 때는 라켓으로 끝을 대 있을 때, 아, 요것이 내 탁구대하고 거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허리를 구부리시고, 또 우리가 허리를 구부릴 때, 어, 등만 새우등 마냥 이렇게 구부리면 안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무릎을 구부리고 뒤꿈치를 들어주는 게 좋은데, 우리가 성인이다 보니까 그거는 힘들어요. 그렇지만 내가 운동이라 생각을 하고 자꾸 그렇게 습관을 들이다 보면, 어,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고, 또 나 자신이, 어, 이 다리나 팔에 그 근육이, 어, 좀 발달되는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라켓의 그립 방법은, 어, 제일 먼저 펜홀로 설명을 드리면, 이것도 우리가 제일 먼저 라켓 잡는 사람들은 이 뒤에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백 퍼센트 거의 이렇게 잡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에요. 펜홀의 단점은 백이 약하다는 거. 포는 가, 포핸드는 강한데 백이 약하다는 것이 이제 단점이고, 또 그만큼 한 면으로 치니까 많이 쫓아다녀야 되고, 그래서 지금 많이 선호도를 안 하고 있는데, 어, 펜홀의 그립은 우리가 펜 잡듯이, 우리가 펜을 잡으면 가볍게 잡지 않습니까? 붙, 붙잡듯이. 그래서 가볍게 잡고, 어, 우리가 요렇게 잡는 분도 있고 두 개 잡는 분이 있고 세 개 잡는 분이 있는데, 항상 제가 판단할 때는 이 두 개가 적절한 그립이라고 보고, 또 여기서 쇼트를 대거나 수비를 할 때는 이 그 중지가 붙고 나머지 약지가 떨어지는 그런 형태로 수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지는 세워주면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어, 지금 펜홀 잡는 그립에서 단점은 이렇게 절대 잡으면 불리하다는 거, 요거 하나 설명드렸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세이크 잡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든 분이 테니스나 또 배드민턴 그러고 하다못해 주부님들이 부엌칼을 잡을 때 그냥 첫 번 잡은 것이 나한테 맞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 잡을 때 우리가 이 세이크라는 거는 악수하듯이 편하게 잡으라는 그런 게 저는 생각하는데, 어, 이 그립이 보편적으로 이 중앙에 이렇게 넣고 치시는 분이 많은데 그것도 조금 단점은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가 그 손이나 신체적인 게 틀리기 때문에 그립은 내가 편하게 잡는 것이 첫째로 생각하시고, 기본적인 거는 이 검지와 엄지가 이렇게 붙어서 이게 떨어지면, 여기 떨어지면 스윙을 할 때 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 요걸 가볍게 붙인 상태에서 새끼손가락 먼저 잡고 나머지 두 손가락을 이렇게 얹이듯이 잡고, 어, 힘은 새끼손가락에다가 주고 치듯이, 그만큼 이제 우리가 제일 약한 손가락이 새끼손가락 아닙니까? 그래서 새끼손가락에 힘을 주라는 건 그만큼 힘을 주지 말라는 거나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펜은, 중펜은, 어, 우리가 펜홀 잡듯이 치시는 분이 있고, 또 중국식으로 이렇게 넓게 잡는 분도 있고, 요거는, 어, 자기가 적절하게 그 백드라이브나 포핸드 드라이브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해서, 이거는 딱 내가 이게 그립은 뭐 세이크고 펜홀드고 정답은 없어요. 그건 다만 기본으로만 설명을 하는 거지 꼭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는 규정도 없고, 나한테 적절하게 내가 편하고 내가 잘 사용하면 되면 돼요. 이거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지금부터는 그 우리가 펜홀, 펜홀더, 중펜, 세이크 라켓 기본 그 스트레이트 서브를, 어, 넣는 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펜홀더 라켓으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상대하고 포핸드 롱을, 어, 항상, 어, 제일 기본으로, 어, 하는 거니까, 어, 우리가 기준은 그 손바닥에서 공이 십육 센티미터 이상 띄워야 되는 규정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폴트로 당합니다. 그러니까, 어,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네, 요거를 모시고 간다는 느낌으로 던져주세요. 이걸 휙 던지면 막 지 몸, 지 맘대로 가니까 제일 기본적인 거는 허리 좀 숙이고 왼발이 약간 앞에 와서 그대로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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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얹었다 놓, 놓듯이 어, 공을 아낀다는 그런 마음으로. 자, 그리고 항상 일단 제일 기초적인 거는 내 앞에 내 앞에 그 삼십 센티미터 안에만 맞춰주세요. 자, 하나, 둘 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포핸드 폼 할 때 왼쪽 눈썹까지 가, 가듯이 자연스럽게 똑같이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포핸드를 친다 생각해서 라켓은 살짝 앞으로 숙여주시고 왼발 앞으로 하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그 우리가 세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이크 라켓도 잡은 상태에서 내 앞에만, 저기 방향은 보지 말고 내 앞에만 맞춘다는 느낌으로 초보, 초보님들이 제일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자, 앞에만 맞춰주세요. 앞에만 하나, 하나, 둘. 요 공도 멀리 가면 내가 치기 나쁘죠. 항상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앞에다 이렇게, 눈 앞에다 이렇게 던지고 그냥 이렇게 굴리듯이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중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펜도 캐논 치듯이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자, 우리가 그 제일 어려운 게 회전인데, 회전은 우리가 그 다음 시간에 그 공의 회전에 대해서 설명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어, 설명을 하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어, 모두 건강하시고 앞으로 우리가, 어, 탁구도 열심히 하고 해서 코로나도 이기고 우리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모두들 화이팅! 건강합시다. 감사합니다.